이거 스타트를 눌러볼까? 아, 이거 첫날부터 시작이네. 알바 시간이네. 이러는 거 보니까. 그래요. 한번 해봤으니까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가 <laughs> 비슷해서 소리 돋는다고요? 어, 잘 잤다. <laughs> 제가 그러면 정말 이 편의점 알바생이 된 건가? 우리 별의 반 친구분들, 제가 놀장으로 보이시나요? 편의점 야간 알바를 하는 이유가 시간, 시급이 만 사천 원이라서 한다고 얘가 직접 말했어요. 얘는 월급을 받아야 합니다. 첫날은 이렇게 잘 보입니다. 첫날은 이렇게 가시거리가 잘 보여요. 누가 있었구나. 몰랐어. 누구세요? 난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있지. 난 너희에게 경고를 주기 위해 불렸지? 이름조차 부를 수 없는 그에게로부터 심판의 날이 올 거다. 히야! 말 걸지 마. 이상한 농담이나 하는 사람이야. <laughs> 같은 말 할 때까지 말 거는 게 국룰인데. 아, 그런가요? 이제 제가 한번 나가네요. 어, 오네. 나랑 교대 근무한 사람 가고 어, 누가 차가 들어온다. 아무도 없는데 문이 세 번 열렸다 닫혔다 반복했다고요? <laughs> 핫바대로 갔는데 뭔 일이 있었다고? <laughs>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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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세 번 했다고요? 하하하하하. 그럴 일은 없다는 건 농담도 하신대. 진짜라고요? <laughs> 아, 안 속아, 안 속아, 안 속아요. 이 첫날은 별일 없습니다. 저기요. 문을 자기 멋대로 움직인다 하셨다면서요? 이렇게 순간이동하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지닌 알바생. 둘째 날 밤에 왔습니다. 비 오니까 우산도 챙기고 문 단속하고 출근하기 전에 이 비디오를 보라고 하네요. 이거 근데 비디오 꼭 보고 가야 돼? 그냥 가면 안 돼? 보고 가야지 뭐. 출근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비가 오는 날 편의점으로 잊지 말고 가자. 야, <laughs> 빠르게 출근하자. 요호. 영차 영차. 즐거운 출근길. <laughs> 비가 오는 날. 남들은 다들 잘 시간. 하지만 나는 출근을 하지. 시급 만 사천 원. 아주 좋은 직장이야. 유후. 이쪽, 이쪽이었나? 이쪽 아닌가? 큰 길 쪽으로 슝슝. 비가 많이 오네. 좋았어, 저 왔습니다. 마음에 준비하세요. 그 친구가 여기서 장난칩니까? <laughs> 참나. <laughs> 여기 안에 그럼 들어가 있었던 거야, 이 사람은? <laughs> 까꾸. 저 하마다라고 합니다. 에어컨에 문제가 있다고 들었는데 음식이 상하지 않기를 애원하셔서요. 늦게 일하는 건 질색이지만 돈은 짜지 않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후다닥 밖에 설치된 얘들을 좀 고치고 바로 나가겠습니다. 예, 에어컨 좀 고쳐주세요. 여기에 그 공구가 있죠, 공구가. 공구. 어, 지금은 못 여나? 사 번 카메라. 아, 저기서 고치고 있네, 저 아저씨가. 저렇게 고치다가 그 공구 놓고 가는구나. 음흠. 열쇠 개태고. 열어! <laughs> 맞다! 제일 무서운, 제일 공포스러웠던 장면으로 왔다. 매니저님, 어쩌다 그렇게 되신 겁니까? 문은 왜 닫으셨나요? 이거 비디오가 잠겨있네, 얘는. 이렇게 고개가 아, 또 봐도 무섭다. <laughs> 세 번째 날 밤. <laughs> 아, 다시 보니까 알겠다. 아까 그 문을 진짜 그 말씀하신 대로 카메라가 아래에 있고 카메라가 땅에 있고 아까 그 장소에 그 문을 비춘 거네요. <laughs> 아니요. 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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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기였나요? 여기? 여기였나? 여기였어. 와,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울지마. 아이고, 이거, 이거. 비디오 가지고 가지. 자, 네 번째, 네 번째 날 밤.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비디오를 들고 왔어요. 여기서 뭔가를 했어야 돼. <laughs> 아, 쓰레기통에 보지 말고. 버린다. 네. 아, 이거, 이거 버리지 말고. 버릴 수 있네. 버리지 말고. 요 상자에 넣어서 누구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다른 사람에게 보낸다. 아, 내가 보거나 다른 사람에게 보내거나 쓰레기통에 버린다. 버리면 여기가 하필 또 발밑에 있어. 보내겠습니다. 행운의 비디오 보내기. 슝슝슝. 확실하다. 이걸로 이제 엔딩이 갈리나 보다. 네, 행운의 비디오입니다. 저주 아니고. 확실하다. 네, 보내겠습니다. 행운의 비디오. 나는 이 사건에 대해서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 나는 물건을 보낸 주소에게 다시 돌려보내려고 비디오 테이프를 꼼꼼히 포장했다. 보낸 이의 주소가 바스에 있어서 다행이었다. 나는 비디오 테이프를 돌려줄 준비를 다하고 나서야 어깨에 쌓였던 큰 짐이 내려진 기분이 들었다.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일들이 일어났다. 내 정신이 내 상황을 이해할 수도 따라갈 수도 없었고 쉬어야 거 알면서도 잠에 들지 못했다. 그 편의점의 모든 일들이 나에게 굵고 날카로운 두려움을 줬다. 하는 수 없이 내 책상에 앉아서 지금까지 일어난 사건들을 되돌아봤다. 내가 뭘 본 거지? 내가 목격한 모든 일들이 진짜로 일어난 걸까? 두렵긴 했지만 진실을 알고 싶었다. 그래서 그 편의점에 대해 인터넷에서 검색해봤다. 편의점이 위치한 자리에 대한 오래된 기사랑 블로그들을 떴다. 그 중에 댓글이 눈에 들어왔다. 이 위치에 잔인한 살인사건들이 있었다고 한다. 그 댓글을 쓴 유저의 다른 댓글을 검색해봤다. 이천구 년 어떤 남자가 가족을 살인하고 마지막 자살사건이 있었다고 한다. 구월 십사일 어떤 남자는 자기 아내가 마트에서 장을 보는 동안에 자기 아이를 부엌칼로 살인했다. 아내마저 잔인하게 살인을 당했고 남자는 자살을 했다. 아, 아내는 둘째를 임신한 상태였다. 뱃속에 있는 채 아내의 시체는 여기저기 못들이 박혀 있었다고 한다. 나는 그 아내의 시체를 보고 싶, 구토를 하는 걸 보고 <laughs> 멈췄다. 어떤 남자는 살인 저지른 범인과 같은 회사에 일을 했다. 자주 조롱을 당했고 얼굴에는 아무 표정이 없었다고 한다. 가족이 겪어야 했던 아픔과 증오심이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다. 웬 편의점 매니저한테 야간 근무하면서 터, 겪었던 일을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내 전화를 받지 않으셨다. 포기하려고 하는 참에 편의점 프랜차이즈 담당자한테 전화가 왔다. 부들부들하는 목소리로 호소해 씨는 말했다. 매니저가 죽었네. 그럼 그게 꿈이 아니었나? 내가 어디에서 매니저님을 발견했는지 물어봤다. 호소혜 씨는 매니저님이 편의점 뒤에 오래된 창고 안에서 사망한 지 하루 지나서 발견됐다고 했다. 마음이 어긋난 상태로 알바를 그만두었다. 편의점 근처는 어떻게든 피하려고 했다. 그 후로 편의점을 지날 때마다 누군가 나를 날카로운 시선을 보는 게 느껴져서 편의점을 빨리 지나가려고 했다. 부적합한 관리라고 편의점을 문을 닫았다. 나조차 더 조사할 방법 또는 용기가 없었다. 시간이 지나자 편의점에 대한 기억들이 희미해지기 시작했다. 그 편의점에 있었던 자리를 지나는 도중에 어느 아이의 목소리가 들려서 편의점을 봤다. 거기에 그 여자가 서 있었다. 정신을 차리고 내 손을 열어보니까 난 편의점이 위치한 자리에서 떨어진 낡은 못 하나를 쥐고 있었다.